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고 부담 없이 시작하는 영어회화 시작반 일 반과 이 반 강의 같이 병행하시는데요. 일 반 강의입니다. 일 반 강의 설명 들으시고 신나게 많이 따라 읽고 한국말, 한글말 보시면서 어, 실전 연습까지 세트로 꼭 잘 마치세요. 음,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오늘이 벌써 육십이 번째 강의거든요. 어, 재생 목록에서 일반 영어 회화랑 이 반 영어 회화 찾으셔서 일 번 강의부터 어, 순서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들어서 언제, 언제쯤, 육 개월쯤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아, 오늘 쉬워요. 글법은 많지만 쉽습니다. 이것은 치킨이다, 닭이다, 혹은 닭고기다가 됩니다. 예, 보통 닭고기 얘기하죠. 우리가 닭을 직접 잡아먹진 않으니까. 이것은 닭고기입니다. 이것은 뭐죠? 어, egg, egg, 달걀입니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것은 무엇이다, 이것은 무엇이다. 나한테 가까이 있는 건 this죠. 어, 나한테 멀리 있는 것은 상대방이 갖고 있는 건 it죠. 그거 어디서 났어? 이렇게 되죠. 예, it은 그것이고요. That은 저것이죠. 저것. 그래서 나한테 가까이 있는 건 this고요. 어, 상대방한테 가까이 있는 건 그것이고요. 둘 다 멀리 있어요. 그러면은 저것이죠. 저 산을 봐라 하는 것처럼. 네, 넘어가죠. 이것은 달걀입니다. 그래서 달걀은 I, E, O, 이가 모음이에요. 그래서 a egg 하지 않고 an egg, an egg 해야지 발음이 좀 또렷해지죠. A egg, a egg 하면은 알아듣기 힘들죠. An egg, an egg 이렇게 되고요. 이것은 커다란 쿠키입니다. 쿠키인데 좀 커요. 네. 이것은 orange carrot. Carrot은 당근이죠. 이것은 당근이다인데요. Orange carrot, 오렌지색의 당근이다. 오렌지는 여기서 먹는 게 아니라, 먹는 오렌지가 아니라 orange에서 주황색의 이란 뜻입니다. 오렌지색의 형용사예요. 주황색의 해서 carrot을 꾸며요. 주황색 당근입니다. 요즘 막 노란 당근도 나오고 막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오렌지색의 당근입니다가 되죠. 오렌지 발음이 힘듭니다. Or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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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ange. 여기를 따닥 치셔서 따라하시고 곱하기 여섯 번 따닥 따라하고 따닥 따라하고 여섯 번 하세요. Orange인데요. 이거를 어, 세 박자로 하시니까 틀리는 거예요. Orange 아니고 orange. 이거는 그냥 속삭여만 주세요. Orange 해서 이거 이음절 단어예요. 이음절. 두 박자예요. 두 박자. Orange 아니고 orange. G, G, G. G는요. 이렇게 생겼다 그랬죠? 네. 그런데 어, 입을 많이 뭐라 그러죠? 속세 말로 까뒤집는다 그러죠? <laughs> 많이 까뒤집을수록 잘하시는 발음인데 G, G, G 아니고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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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아니고 G, G, G 하고 이 모음을 모음을 입모양만 해주고 발음을 내지 않아요. 목소리를 내지 않아요. Ch, ch, ch 이래요. Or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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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ange. 어도 아닌 것이 오도 아닌 것이 약간 오에 가까운데 예. Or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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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ange 해서 ch, ch, ch. Orange까지만 이음절 단어입니다. Orange, orange carrot, orange carrot, orange carrot 이렇게 돼요. O가 모음이기 때문에 an orange가 됩니다. An orange. 자, 이것은 어, 어, 이것은 음, 당근입니다 할 땐요. This is a carrot이에요. 당근은 a carrot이에요. 문제 없었어요. 그런데 여기 orange가 들어가면서 이 a가 an으로 바뀌어요. 왜냐? 이 an은요. 뜻은 carrot을 꾸미죠. 하나의 당근. 그런데 어, a가 되느냐, an이 되느냐는 바로 뒤에 있는 단어 영향을 받아요. 발음은. 발음은 바로 뒤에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o가 모음이기 때문에 an orange carrot 이렇게 됩니다. 네. 이것은 brown egg, 갈색 달걀입니다. 노란 달걀 말하는 거죠. 갈색의 달걀입니다. 이것은 쇼핑 가방입니다. 장바구니, 예, 장가방이죠. 장가방, 쇼핑 가방입니다. 도 되고요. Bag이 쇼핑 봉투도 돼요. 봉투, 쇼핑 봉투도 되고. 예, 그래서 plastic bag이, plastic bag이 비닐, 비닐 봉투잖아요. 예, 그래서 bag이 가방도 되지만 bag이요. 가방도 되고 자루도 되고 그리고 봉투도 됩니다. 봉투. 그래서 쇼핑 봉투입니다. 도 됩니다. 네. This is a carrot. Carrot 있죠. Carrot. Carrot은 그냥 a carrot인데 orange carrot 하면은 an으로 바뀐다 그랬어요. 이것은 당근입니다. Carrot, 당근. 이것은 커다란 달걀입니다. 이것은 오래된 모자, 낡은 모자입니다. 오래된, old의 반대말은 new죠. 새 모자가 아니라 오래된 모자다. 낡은 모자다. O, O가 모음이기 때문에 an old가 되죠. 예, O의 모음을, O의 영향을 받습니다. An old hat. 이것은 모자이다 할 때는 this is a hat예요. 근데 여기 old가 들어가서 O 때문에 an old hat가 된다는 것. hat이 모자죠. Hat. 예. This is a small chicken. 작은 닭입니다. 혹은 작은 닭고기입니다. 음, 이것은 dirty, 더러운 쇼핑 가방입니다. 혹은 장바구니입니다. 혹은 쇼핑 봉투입니다. 다 되죠. Dirty에서 약화되죠. Dirty에서 dirty까지 갔다가 dirty까지 약화돼요. Party처럼, party, party 하는 것처럼 dirty shopping bag, dirty shopping bag, dirty, dirty, dirty shopping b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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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rty shopping bag. 네, 여길 따닥 치셔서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여섯 번 따라하세요. This is an orange ball. 이것은 공이다인데 어떤 공이냐? 주황색 공이에요. 노란색 공, 빨간색 공도 있지만 주황색의가 orange가 여기서 먹는 오렌지가 아니라 형용사로서 ball을 꾸밉니다. 주황색의 공입니다. 그래서 this is a ball 할 땐 상관없는데 orange가 들어갔기 때문에 요 뒤에 거 영향을 받아서 a orange 하지 않고 an orange ball 이렇게 된다는 것. 네, 넘어가죠. 이것은 빨간 사과입니다. 하고요.
사과는 an apple이었어요. 어, 여기 있죠, 여기 있죠. 네, this is an apple. a가 모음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a apple 하지 않고 an apple. 그런데 빨간 사과 할 때는 red가 들어가죠. 그래서 어, 발음은 red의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이거 모음 아니니까 다시 a로 바뀌는 거예요. A red apple 하죠. 예, 그래서 apple 앞에 있을 때는 an apple이지만 중간에 꾸미는 게 들어가서 모음이 아닐 때는 a red apple. 그래서 이거는 음, 발음은 바로 뒷단어 영향을 받는다. 의미상으로는 하나의 사과를 꾸미지만 발음은 바로 뒷단어 영향을 받는다. 이것은 어, 어, egg, 아까 한 거죠. 예, This is an egg. 달걀입니다. This is an interesting book. 이것은 재밌는 책입니다. 하죠. 이것은 책이다 할 때 this is a book이에요. 걱정 없죠? 그런데 interesting이 들어가면서 e가 모음이기 때문에 uninteresting. 그래서 발음은 바로 뒷단어 영향을 받는다. A interesting 아니고 inter, uninteresting book 이렇게 되죠. 한 권의 재미있는 책입니다가 됐고요. 라저와 메리가 주어인 거죠. 예, 라저와 메리는 in the kitchen, 부엌에 있습니다. 두 명이니까 is 아니고 are가 된 거죠. 라저는 잡지를 가지고 있어요. magaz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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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명이니까 삼인칭 단수니까 have 아니고 has가 되는 거죠. He is reading, is의 줄임말이죠. 그는 읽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냐? 방금 잡지 얘기했으니까 잡지를 읽고 있죠. 원래 reading 다음에 아무것도 없으면 책을 읽는 거예요. 근데 여기선 잡지가 나왔기 때문에 어, magazine이 생략되는 걸 알 수 있죠. 네, 그는 읽고 있습니다. 잡지를 읽고 있습니다. But, 그렇지만 그는 역시 책도 읽고 있지만 잡지도 읽고 있지만 배고프기도 합니다. 배도 고픕니다가 되죠. He's hungry. 배고프다. too가 있으니까 배도 고프다가 되죠. 네. 잡지를 읽고 있지만 배도 슬슬 고프다라는 거. 배도 고픕니다. Do you have a banana? 너는 바나나를 갖고 있니? 아니, 안 갖고 있어. do로 물어봐서 do로 대답합니다. Do not의 줄임말은 don't가 아니라 don't로 바뀌죠. 발음이 don't, don't 이렇게 되고요. Do you have? 너는 몇몇 개의 쿠키들을 가지고 있니? 그랬더니 어, 그래, 응, 갖고 있어. do로 물어서 do로 대답했고요. 어, some은 몇, 몇몇 개의예요. 두서너 개 말합니다. 몇몇의, 조금의 란 뜻이에요. 조금의, 몇몇이란 뜻입니다. 네, 넘어가죠. 네, 막간을 이용해서 음, 좋아요를 꾹 누르시는 타임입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넘어가죠. 그, 잘 됐구나. 이제 배고픈데 쿠키가 있다니까 잘 됐다는 거죠. It's good, that's good의 줄임말이죠. 너는 내 새 잡지를 갖고 있니? 아니, 안 갖고 있는데 do로 물어서 do로 대답했고요. Do I have? 이제 너가 아니라 나에 관해서 물어봅니다. 물어봅니다. 내가 너의 책들을 갖고 있던가? 라고 물어보죠. 내가 너의 책들을 갖고 있니? 어, 너는 갖고 있어. 나라고 물어보니까 you로 대답하는 거죠. 나라고 물어보는데 나, 나라고 대답하지 않죠. 그래서 어, you로 물어보면 I로 대답하고 I로 물어보면 you로 대답하고 서로 입장이 바뀌는 거죠. 네, 그래서 내가 너의 책을 갖고 있니? 응.
음, 책들을 갖고 있니? 응, 너는 갖고 있어. 이렇게 되죠. do로 물어서 do로 대답하고요. Here are your books. Your books가 주어예요. 너의 책들이 여기에 있다 하죠. 여기 있다 책 하고 이제 건네주는 거죠. Books가 복수니까 is 아니고 are가 되는 거죠. 예, 하나일 때는 here is your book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복수면 are가 되죠. 근데 고맙다. Thank you 줄임말 thanks가 되는 거죠. 넘어갑니다. Roger, 커마는 호격, 부르는 말이죠. 라저야, 너는 나의 책들을 갖고 있니? 음, 나는 갖고 있어. 너로 물어보면 I로 대답한다 라는 거죠. do로 물으면 do로 대답하죠. Mary야, 커마가 호격 부르는 거예요. 어, 그리고 부르는 말일 때에는 친절하게 이렇게 부른다 그랬죠. Roger. 그러면 화가 난 거예요. Roger, Mary, Mary 이렇게 되죠. 그리고 묻는 말이니까 전부 Do you have my books? 의문사 없죠. Do you have my new magazine? 이렇게 올라가죠. Do you, 어, Do you have my new magazine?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라저야, Roger, do you have my books? 올라가죠. 네, 너는 내 책들을 갖고 있니? 응, 갖고 있어. 메리야, 너는 나의 새 잡지를 갖고 있니? 아니, 안 갖고 있는데? do로 물어봐서 do로 대답했고요. 너는 조금의 쿠키들을 가지고 있니? 응, 갖고 있어. do로 물어봐서 do로 대답하고요. you로 물어보면 I로 대답하고. 어, 메리야, 커마가 호격이죠. 너는 바나나를 갖고 있니? 아니, 안 갖고 있는데? do로 물어봐서 do로 대답한다. 라저야, 너는 배고프니? 어, 나 배고파. 이렇게 되죠. 요것만 뭐예요? 비동사로 물어봐서 비동사로 대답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do로 물으면 do로 대답하고 비동사로 물으면 비동사로 대답하고 can으로 물으면 can으로 대답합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 중반전이라 그랬어요. 거의 일 년 코스인데 전체적으로 따지면 삼 년 내지 오 년 코스고요. 거기서 이제 기초, 요, 요 기초 단계는 일 년이면 아주 기초가 튼튼하게 되는데 기초 단계인데 일 반, 이 반 코스가 기초 단계입니다. 일 년 정도 걸리는데 반 이상 꺾었어요. 그런데도 별로 안 어려워졌죠. 이렇게 나도 모르게 어렵지 않은 것 같이 평탄한 길 가는 것 같은데도 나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의 내가 비교가 안 되지만 만약에 시작하실 때 나와 만약에 일 년이나 일 년 반 지나서 내, 나는 맨날 이게 똑같아요. 맨날 똑같은 것 같고 맨날 내가 어, 실력, 실력이 느는 게 눈에 하나도 안 보이지만 이렇게 이렇게 비교해 보면 상당히 나중에 차이가 많이 나게 돼요. 예, 그런 신기한 걸 나중에 경험하십니다. 예, 지금은 몰라요. 계속 하시면 삼 년을 하시던 오 년을 하시던 어, 갑자기 어려워지는 일이 없기 때문에 경사도, 경사 아닌 길을 가는 것 같은데 계속 하다 보니까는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거랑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음, 어, 신나게 많이 많이 따라 읽으시고 실전 연습까지 꼭 연습 많이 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